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공부하는 김강사입니다. 열공! 자, 오늘 드디어 입손풀기 이 단계 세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어, 고향의 봄, 그리고 주먹 가위보 달팽이 버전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향의 봄은요, 정말 다양하게 쓰이는 노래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거를 손을 위를 아주 쉽게 만들었어요. 어떻게요? 무릎, 박수, 배, 박수, 어깨, 박수, 머리, 박수. 그리고 연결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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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이거 진행하실 때도 천천히 하시고 또 빠르게 해서 레크레이션 타임으로 활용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봅니다. 시작. 무릎, 박수, 배, 박수, 어깨, 박수, 머리, 박수. 하나, 둘, 셋, 넷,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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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자, 노래에 맞춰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대과 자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자, 자, 이 다음에요. 주먹 가위보는요, 우리 선생님들 이런 거 많이 하시죠? 주먹 두 개면 뭐 핑퐁, 아기 이런 것도 있는데 저희는 달팽이 버전으로 할 건데요. 이번에는 여기 제가 십구 금을 띄울 거예요. 아니다, 육십오 금, 육십오 금 달팽이 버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요? 주먹 가위보자, 주먹 가위보자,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은 주먹, 달팽이 한 마리, 달팽이 한 마리, 주먹 가위보자, 주먹 가위보자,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가위, 왼손은 보재기. 자, 눈빛을 조금 감미롭게 하시면서요 내려갑니다. 옷 벗는 달팽이, 옷 벗는 달팽이, 주먹 가위보자, 주먹 가위보자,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위에 왼손은 아래에, 그러면서 웃으면서 얘기하세요. 짝짓기 달팽이, 짝짓기 달팽이.
자, 우리 대상자분들이요, 의외로 뽀뽀 짝짓는 아이를 되게 좋아하세요. 어, 그래서 충분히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요, 어, 고향의 봄과 주먹가위보 육십오 금을 배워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마지막 일곱 번째 순서와 총 정리를 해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이상 공부하는 김강사였습니다. 열공! 자, 우리 선생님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